어색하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훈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그냥 오늘 저희가 나온 데가 이제 성복 이제 자이 이 차 아파트죠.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분양 평수로는 육십사 평형, 이제 팔억 원대?
네네. 네네. 팔억대.
팔억대 맞죠?
팔억대인데 일단 정확한 금액은 저희 전화상으로 문의 주십시오. 네.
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금 육십사 평대에 왔기 때문에 일단 전시부터 상당히 넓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반 여기 이렇게 밑으로 골프채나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고요. 위로 상부장이 쫙 길게 있어요. 총 여섯 칸으로 나눠져 있고, 이 반대편, 네.
그럼 여기도, 여기도 신발장이죠?
네, 여기도 신발장이 길게 여섯 칸이 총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맨 끝에 저희 입구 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놓여 있어요. 여기 입구가 원래 센서등인데 지금 켜지지가 않아가지고 여기 샹들리에 등이 안 켜집니다. 지금 앞에 들어오시면 전실부터 샹들리에 등이 쫙 들어와 있어요. 그쵸? 네. 네, 과장님 어떤가요, 집이?
네. 어, 저는 육십사 평형 아파트를 처음 봐가지고, 아, <laughs> 어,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메인 거실부터.
네. 네. 아, 그러신가요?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난 거실에 들어섰는데요.
아, 저, 아, 저 진짜 정말 이런 거실은 진짜 처음 보고, 저희 이제 제가 사는 데가 서른세 평 아파트인데, 그거에 비해서면은 진짜, 아,
네. 네. 그러니까 육십 평대 아파트들은 보통 두, 거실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음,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경우가 있고 나란히 옆으로 작게 나눠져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구조예요.
어, 이 샹들리에는,
네. 벌써 고급스럽죠? <laughs> 우리가 일반적으로 빌라에 볼 수 없는 그런 샹들리에죠. 네.
음,
네. 처음 보죠, 이런 샹들리에는.
네, 이런 샹들리에는 처음 보고, 많이 봐봤자 이렇게 뭐 엘이디, 뭐 이렇게 간접 조명 등 뭐 이런 것밖에 못 봐가지고 이렇게 크게 샹들리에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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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거 지금 거실 아트월 이거 대리석이죠?
네네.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보시면 이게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이렇게 큰 월패드가, 이게 이것도 홈아이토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러네.
음, 어, 되네, 되네.
터치식으로. 네. 다 나오고.
이게 아마 자이에서 개발한 거라고 얼핏 들었는데, 어,
네, 맞아요. 자이 마크까지 있잖아요. 네. 정말 좋네요. 그쵸? 일가소등 스위치도, 아, 여기 거실 스위치도 다 돼 있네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자이에서 개발했나봐요, 다.
네, 자이에서 개발한 걸로 저 알고 있어가지고.
네.
네.
지금 바닥, 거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에요. 그쵸? 네, 줄눈 시공은 안 돼 있고, 네.
네, 줄눈은 안 돼 있고.
지금 폴리싱 타일은 일반적으로 요새 쓰는 타일이랑 비슷하네요. 그쵸?
여기가 정남향 맞죠?
네, 남향이 맞습니다.
정남향 집이고,
해가 들어오고 있고, 지금 여름이라 해가 짧게 여기까지 들어오고, 겨울에는 길게 들어오죠.
지금 이거, 이게 지금 공기 정화 장치?
네, 네, 공기정화 장치죠.
요새 아파트들은 공기정화 장치들이 다 있어요. 그때 당시에도 다 공기정화 장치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있어요, 과장님.
다만 아쉬운 거, 시스템 에어컨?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네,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제가, 저희가 최근에 일성수로에 십 년 된 아파트도 있었는데, 그래요, 예.
아, 그러네요. 진짜 일성트루에도 시스템 에어컨 세 대?
네.
세 대 들어있었죠?
네. 네, 근데 여기는 없네요. 그쵸. 좀 아쉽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근데 대신 이렇게 뭐, 가지고 계신 에어컨 있으면 설치하시면 되죠.
시스템 에어컨이랑 저거랑 뭐,
시스템 에어컨이 더 깔끔하죠, 사실. 네. 자, 이제 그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거실 크기는 대충 저희가 지금 잘 안 갖고 왔는데, 한 육 미터 좀 안 되겠죠? 폭이. 네.
어, 네. 육 미터?
육 미터, 육 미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조금 안 되게. 네.
네, 이제 주방.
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주방도.
주방은 일단 육 인용 식탁이 길게 눈에 띄네요. 그쵸?
이거 여기까지 붙이면 한 팔 인 정도?
팔 인용까지도. 네, 네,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는 이렇게
이쪽으로는 키 큰 장, 수납장들이 쭉 있습니다.
수납장,
네, 수납은 상당히 많이 되겠죠? 워낙 뭐, 아파트는 수납은 정말 잘 됩니다. 네. 많이 되죠? 네. 그리고 냉장고 자리 한 대 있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한 대 있고, 여기 이렇게 빌트인으로 이렇게 김치 냉장고 위아래,
네. 네네. 네. 기본 설치죠, 이거는?
네, 기본 설치로 다 되어 있고,
네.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광파 오븐까지
네. 네. 디오스 강파 오븐이 딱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정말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진짜 많네요. 그쵸? 네. 그러면 이쪽에 티비, 호마이티 주방 티비가 있고, 그쵸? 라디오까지 되는. 요거는 좀 옛날 거 같네요. 그쵸? 상당히 작은 거.
네. 이거는 지금 사 구?
가스네요. 그쵸? 네.
네.
사구 가스고, 가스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기본으로 옛날에. 네.
어, 여기는 이렇게 선반을 이렇게 네 개.
아, 그러네요. 자이에서는 선반을 이렇게 깔끔하게 네 개를 해주셨네요. 그쵸?
이거는 식기세척기?
네.
맞죠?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 네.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 여기 또 뒤에 또 수납 공간이 나오네요. 그쵸?
어,
아, 수납 공간 상당히 진짜.
어, 되게 주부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이쪽으로는 커피 메이커기나 이런 것들, 정수기나 이런 것들은 괜찮겠죠?
정수기, 뭐 이렇게.
옆에 나무가 보여서 되게 좋네요. 그쵸? 푸르르고.
어, 여기는 다용도실?
제 다용도실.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
그렇죠. 여기가 세탁기 자리죠.
세탁기 자리.
세탁기 자리. 여기 호수가, 어, 꼭지가 되게 특이한데요. 아래 위에 두 개가 있어요. 그쵸?
음.
온수 돌리는 거랑 이렇게 특이하게 돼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좀 청소하시기에 좀 확실히 편리하실 것 같고.
그렇죠. 네. 청소 호스가 있고 따로.
아, 진짜 여기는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네요, 진짜.
네. 수납 선반까지 이쪽으로 또 다용도실에 또 팬트리장이 나옵니다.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공기 순환 장치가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봤던 그 순환, 공기 순환 장치에 비해서 좀 작습니다. 네, 저희가 볼 때는 효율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뭐 있는 게 <laughs> 네, 있는 게 더 나으니까.
그렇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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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통로는 이쪽으로도 되지만 이쪽으로도 나올 수 있네요.
네, 이쪽으로.
그렇죠? 저희 이쪽으로 나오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네. 이쪽으로 나가서 아까 옆에, 예, 여기 짜투리 공간이 또 있어요.
아, 여기도 뭐 수납 공간이고.
깊진 않지만, 네.
이제 안방.
네.
아, 뭐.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laughs> 자, 그러면 안방으로 자, 네, 뽑고 하겠습니다.
네네네.
여기 앞에 이렇게 지금 피처 레일이 없고 마이너스 몰딩이긴 한데, 어, 여기다 feature rail 아니고 그냥 박는 걸로, 우리 항상 과장님 얘기하시지, 박는 걸로 여기를 액자를 걸었어요.
아,
그쵸? 이렇게 거셔도 돼요. 깔끔하게.
음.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서부터 안방인가요?
어, 아니요. 여기는 안방은 아니고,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이 공간을 개인적으로 방, 네, 서재 아니면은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서재죠, 서재. 네. 그렇죠. 방으로 되죠. 당연히 되죠.
방으로 사용하셔도, 네, 방으로 해도 정말,
어, 방으로 해도 크죠. 이게 지금 폭이 한 최소 삼 미터는 넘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길이가 사 미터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삼,
네. 큰 방이죠. 네. 서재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여기 또 이렇게 세심하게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딱.
네. 그쵸. 또 여기에 또 네, 수납 공간 또 나와요. 확실히 고급 아파트죠. 네. 요거 대리석으로 돼 있고 다. 네. 이쪽에는 이렇게 액자 같은 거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을 걸 수 있습니다.
아, 씨, 안방부터.
자, 이제 여기서 안방인가요?
네, 여기서부터 안방인데, 아,
네네. 창은 지인 창호예요. 그쵸? 지인 시스템 창호고 환기가 될 수 있고 열릴 수 있고, 저희가 흔히 보시, 요새 보, 많이 보이죠?
네, 지인. 이렇게.
네. 지인 샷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테이블을 놔서 작업 공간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와인 한 잔 할 수도 있고, 그죠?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안방이 아니네요. 일단 여기가 이제 침대를 놓고도 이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뭐 거의 뭐 호텔, 호텔급이죠.
어.
이 정도면. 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네. 여기는 그냥 모양인가요?
어, 모형인가?
어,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여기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아, 드레스룸이 상당히 아. 고급스럽네요.
아, 저 진짜 이런 거 한번 여기 이렇게 다 넥타이나 이렇게 시계 같은 거 넣어서,
네. 아, 저는 여기 이런 데다가 진짜 요일별로 명품 시계들을 쫙 놔가지고 쫙 하루에 갈아, 갈아서 가서 딱 이렇게 차고 싶어요.
아, 아, 여기 또 넥타이 이렇게.
그쵸, 넥타이 놓는 데죠.
어,
허리띠나 넥타이 놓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 거울도 있고, 진짜 드레스룸이네요. 그쵸? 우리가, 우리가 말로만 하는 그런 드레스룸이 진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이 거의 방 크기만 하고요. <laughs>
저 한번 언제지? 티비에서 도끼 집을 한번 봤었는데 도끼 집 드레스룸이 약간 저렇더라고요.
네. 네네. 네. 아마 더 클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여기는 네, powder room, powder room 공간이 있고,
여기 화장대네요, 화장대. 파우더룸. 아, 파우더룸 공간도 상당히 크네요. 그쵸?
네, 파우더 룸 공간도
여기다가도 선, 수납이 가능하고, 네.
수납 가능하고, 아, 여기가 또 희한하게 화장실하고 샤워하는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아, 이때부터 분리를 했네요.
네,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네, 여기 이렇게 비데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수납장, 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어, 세면대가 두 개나 있어서 확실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오래된 아파트인데도 분리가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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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수납장, 거울장이 돼 있고, 네. 네. 양쪽으로, 네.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네.
서로 양치할 때 양쪽에서 서로.
네네네. 그럼 여기는 이렇게 욕조, 욕조가 있고, 네.
아, 열풀도 되네요. 그렇죠.
아쉽게도 환기창은 따로 없네요. 환기창은.
환기창은 없고 환풍기는 있습니다. 이게 환풍기고 흰팩. 여기는 샤워기. 네, 샤워기는 돼 있습니다. 일단 좀 사람이 살다 나가는데도 좀 깔끔하네요. 네. 거기는 문은 뭘까요? 오, 여기가 실외기 있는 공간이군요.
어우, 네.
실외기 있으면서 여기가 비상 대피로예요. 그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뭐 좀 엔진들, 네, 문 창문이죠.
아, 문, 그래서 그런지 문 두께도, 네.
네. 그래서 방화문일 거예요, 방화문. 보통 실외기 있는 쪽으로 대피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원래 큰 평수들은 거실이 두 개, 두 개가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때까지 우리 지금 본 게요. 반, 반을 봤어요, 반을. 이제 앞으로 반을 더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상당히 크죠?
네, 아, 여기까지만 봐도 그냥, 아, 되게 괜찮은 공간인데, 이제 작은 거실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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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여기가 현관이었죠? 현관을 이제 가로질러 가시면 반대편 또 이제 공간이 나옵니다. 문이 있고요. 여닫이 문으로 돼 있고요.
작은 거실이 거의 진짜 작은 평수 빌라?
네. 그쵸. 우리 빌라로 따지면 이제 그냥 일반적인 작은 평수 빌라 거실.
네. 거실, 여기,
네. 이라고 봐야겠죠? 그래도 충분하죠. 또 공간이 티비 걸 수 있고.
네, 여기도 티비.
그러니까 이런 세대, 이런 큰 집은 또 두 세대가 살 수 있어요.
아, 네, 충분히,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네. 네. 저렇게 문 열고 들어오면 거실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이제 두 세대로 나눠서 여기를 뭐 안방으로 쓰셔도 충분한 공간으로 나오고, 네네.
네. 맞아요. 네. 부모님 못 살면 여기 부모님 방으로 쓰시면 좋죠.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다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다.
네. 네네. 아, 좋네요. 깔끔하고. 그쵸?
여기를 만약에 사용하시면 파우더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네네. 맞아요. 여기 딱 거울이 있으니까.
네네네.
네.
화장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 크기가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빌라의 방 크기 이제 좀 큰 방, 안방이라고 봐야겠네요.
네, 큰 방, 큰 방, 큰 안방.
네. 네, 큰 안방. 불도 안, 안 켰는데 환합니다. 여기도. 지금 불 껐는데도 환해요. 네. 음, 저쪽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아, 그 전에?
어, 그 전에 먼저 욕, 욕실부터.
네. 네네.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아, 여기 욕실도 상당히 넓은데요?
어, 여기, 어, 제가 문 때문에 잘 안 보였는데, 문 뒤에 이렇게 또 따로 개인적으로 샤워 부스가 따로 이렇게 있고, 여기 또 이렇게 또 욕조가 이렇게 또 있네요.
네. 오, 샤워 부스가 따로 있어요. 저도 여기 지금 아까 안 봤는데,
안, 안방 욕실처럼.
네. 욕조도 깔끔하게 딱 올라갈 수 있게 층계로, 계단으로 딱 있습니다.
여기 다 선반이 다 수납장 다, 어.
그냥 놔두세요. 네.
<laughs> 네.
수리해 주실 거니까. 네. 다 본 건가요? 네.
네, 다, 다 본 거 아닐까요?
네, 쭉 거울이 상당히 많이 돼 있어요. 네.
여기도 이제 방이 하나가 더 있죠?
이 공간이 더 좀 안방 쓰기에 더 좋네요.
네, 여기가 더 깔끔, 네.
그쵸?
확실히 넓고, 불,
네. 불 한번 켜볼게요.
아, 또 불 켜니까,
네. 불 켜니까 더 느낌이 틀리죠?
네. 여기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네. 붙박이장이 그러면은 양쪽 방마다 다 있고, 아까 안방에는 시스템장이, 아, 시스템장 그 드레스룸이 있고,
네, 안방 있고, 안방 그 들어가기 전에 그 방에는 붙박이장만 없고,
네. 그 방은 없고, 네네. 그 방은 이제, 왜냐면 서재니까 그 방만 없습니다.
어, 여기다가 뭐 이렇게 티비를 두셔도 충분한.
그쵸, 그쵸, 그쵸. 한 사십 인치짜리 티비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어, 지금, 아, 큰 평수다 보니까 설명 저희가 다 드린 거 맞죠?
네, 다 드렸어요.
아, 네. 그럼 지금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성복 자이 이제 육십사 평 아파트 안내 다 도와드렸고요.
네. 네.
어, 금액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억대로 이렇게 형성이 되다, 되어 있고, 유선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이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이거보다 좀 작은 평수도 있답니다.
아, 네. 작은 평수도 있다고 하니까, 네.
네, 같이 안내를 해주-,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네네네. 하니까 유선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네.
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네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장님.
네, 내집마련연구소 박산 큐 부장이었습니다. 저희 홈믈리에에서 <laughs> 지금 이제 주물리에로 <laughs> 네, 지금 촬영을 처음 했는데요. 아, 이 현장은 지금 일단 지금 가성비가 좋은 현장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볼 때는 이 팔억대 이 위치 수지 쪽에 동, 어, 여기 성복동에 지금 요새 역도 생겼고 이쪽도 용수고속도로가 있어가지고 그 용서고속도로로 가시면은 또 금방 또 서울로 양재 쪽이나 강남 쪽으로 진출할 수가 있어서 상당히 어, 교통적으로나 위치적으로 좋은 위치에 있는 성복동 자이 이 차 아파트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홈믈리에 말고 <laughs> 저희 주과장 네, 유튜브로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